저의 구독자분도 계약하신 구조가 이 구조로 계약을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이제 진짜 겨울이 왔네요. 자, 오늘의 현장은 인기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이제 세 세대밖에 안 남아있네요. 아래층에 테라스 찾는 분들 주목 한번 해주세요. 계약이 됐다가 그분 대출이 안 나온 바람에 하나가 급하게 나왔는데요. 테라스 세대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고층을 이제 테라스 없는 기존층 한번 촬영을 할까 합니다. 이유는 가격도 더 저렴하지만 대출이 여기가 좀 더 잘 나옵니다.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삼정동으로 들어가요. 삼정동과 내동과 이쪽은요, 아쉽게도 역으로는 도보는 어렵습니다. 대중교통 이용다 하시면 버스가 집 앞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버스 타고 가시면 7호선 부천시청역과 춘의역, 중동역 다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차 있으신 분들, 부천 IC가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이나 서울로 진입하실 때 굉장히 좋고요. 오늘의 현장은 전세대 아파트 등기 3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 특가세 딱 3억대에 있고요. 나머지 층수는 이제 4억 초반대부터 갈 수 있습니다. 4억 천대부터 가니까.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대출 규제로서 요즘에 집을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문의가 정말 많이 오는데 입주금이 안 맞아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조금 마음이 안 좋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저희 손님 구독자분께서도 계약을 하셨는데 그분은 실입주 1000이었는데 무입주로 되셨어요. 소득이 그분 좀 많으셨고요. 기대출도 없으셔서 운 좋게 무입주 되셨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750점 이상이 넘어가신 분들도 소득만 있다 하시면 무입주 플러스 1000만 원에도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등기 아니고요. 빌라 아니고요. 아파트 등기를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1000만 원으로 딱 두 세대가 이제 남아있네요. 자, 그럼 빠르게 현관부터 가보시죠. 네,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신발 많으신 분들 여유롭게 둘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띄움신까지 돼 있어서 부추 같은 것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보입니다. 자, 바닥과 벽면을 통일감 있게끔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해놨고요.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놨습니다. 들어오시죠. 아우, 굉장히 춥네. 저의 구독자분도 계약하신 구조가 이 구조로 계약을 하셨습니다. 구조 타입은 여러 타입이 좀 더 있긴 한데요. 이 타입이 조금 더 안정감이 좀 있고요. 주방 환기창까지 크게 잘 돼 있어서 조금 더 그런 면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가 몇 나올 것 같습니까? 거실 사이즈는 3800이나 나와요. 3800이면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어요. 그렇죠? 딱 이렇게 앉으면 충분히 4인 소파 들어가도 공간이 남아요. 그러면 소파 좀 앞쪽으로 빼시고 이쪽에다가 이제 안마의자 딱 두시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이고요. 반대편에는 뭐 말도 못하겠죠. 85인치, 뭐 95인치 TV 들어가도 손색이 없을 걸로 보여요.
굉장히 집에 들어오면요, 정말 조용하고 따뜻한 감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긴 주택가에 있습니다. 자, LG 브랜드로 대형 사이즈의 에어컨도 넣어놨고요. 우물형 천장을 시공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간감이 좀 더 확대가 됐습니다. 좋아요. 계약을 해서 그런지 왜 집이 좀 굉장히 좀 친근감이 좋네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주방이 일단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유는 환기창이 요즘에 없는 또 현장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문의를 오게 되면 특히 여성분들, 주부님들, 어머님분들이 주방 창문 있는 데 좀 보여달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생각보다 주방 창문 있는 현장이 많이 없어요. 부천시만 해도 한 10군데 정도 내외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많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공급량이 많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더욱더 그렇고. 자, 주방 환기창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또 이동도 가능한데 조금 더 빼셔도 돼요. 이렇게 식탁 자리는 4인에서 6인 정도 들어갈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여기에 제가 또 아쉬웠던 거는 냉장고 자리를 좀 3단으로 뺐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여기는 양문 냉장고 한 대예요. 하지만 다용도실이 무려 2개나 있기 때문에 한쪽 또 빼셔도 될 것 같고요. 나는 그래도 주방에 냉장고 자리는 2대가 좀 있어야 된다 하신 분들은 다른 타입이 있으니까 다른 타입에는 냉장고 2대 들어간 자리가 또 타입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주방이었고요. 자, 그러면 동선 따라 이제 안방으로 갑니다. 자, 첫 번째 1번 방 안방 사이즈가 무려 3550이나 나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어느 쪽에 두셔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이유는 양창 구조예요. 그래서 한쪽 창문을 굳이 막으셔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시면 붙박이장 설치를 안 한다 하시면 오히려 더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겠죠. 그래서 침대 두시고 파우더룸 공간은 이쪽에 딱 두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딱 이 정도의 화장대 공간 딱 만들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안방도 당연히 에어컨 들어가 있죠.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시죠. 네, 안방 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충분히 샤워 쓰는 공간도 보이고요. 샤워기부터 해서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가 이제 중간 방이에요. 사이즈가 큽니다. 몇 나올 것 같습니까? 대부분 뭐 2800 나오는데 여기는 3000 조금 넘어가요. 3050이나 나오는 두 번째 중간 방이라서 충분히 성인분도 쓸 수 있고요. 안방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 있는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이유는 삼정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도 안 걸려요. 걸어서 진짜 애기 걸음을 걸어간다 해도 한 3분이면 걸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학세권에도 위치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셔야 됩니다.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환기창까지 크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 화재 대피 공간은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맞은편에 이제 세 번째 방. 여기가 가장 제일 작은 방. 딱 봐도 사이즈가 2600과 2800 나올 것 같죠?
거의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정확히 2600과 2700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방이 가장 제일 작은 방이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다용도실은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 짐들 이쪽 딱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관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좀 메인 욕실 보고 굉장히 이뻤습니다. 따뜻함 더워주고 있어요. 골드 프레임 샤워기부터 해서 코너 선반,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어떠셨을까요? 무입주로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뭐 그냥 추측으로 무입주가 된다는 게 아니고요. 저희 손님 구독자분이 직접 계약을 하셨어요. 무입주로. 그래서 조건만 좀 괜찮다 하신 분들인데 딱히 어렵진 않아요. 신용점수가 750점 이상이 나오고 소득 같은 경우도 뭐 4대 분들하고 더 적겠죠. 내가 현금이 없으셔도 1,000만 원 있으셔도 충분히 아파트를 내신 장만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두 세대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 오늘의 현장 괜찮습니다. 대출도 잘 나오고요. 주택가서 조용하고요. 전세대 아파트 인기, 주차는 말도 못하게 100% 이상 나오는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